여섯 번째 시간 운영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자미상이에요. 어, 내가 저번에 여러분들하고 강의를 어, 같이 이제 그 고전소설을 읽었을 때 어, 문맥적으로 어, 한자어 같은 거 모르는 말이 있으면 이제 미지수가 될 거 아니야. 어, 요런 것들을 좀 구렁이가 담을 넘어가던 것처럼 주변에 있는 문맥을 이용해서 적절하게 그냥 어, 추론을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은근슬쩍 넘어가는 새끼들이 고전소설을 잘 읽는다. 또는 그냥 공부를 아예 빡세게 한 놈들. 그래갖고 어떠한 어휘, 한자어들 이런 것들을 의미를 다 아는 친구들이 뭐 당연히 잘 읽고 잘 풀겠지. 그런데 한자어에 강한 친구들이 별로 없다는 말이야. 그래서 약간 좀 문맥을 이용해서 구렁이가 담 쓱 넘어가듯이 뭐 그런 성격의 소유자들이 고전소설을 잘 읽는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오늘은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한데, 아, 선생님이 이제 운영전을 여러분들하고 이제 내용을 나누기 위해서 어, 좀 수업 준비를 하다 보니까는 이런 것들은 뭔가 어떤 한, 한 사람의 말이 좀 길어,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단순화를 좀 시켰으면 좋겠어. 단순화. 그러니까 뭔 얘기인지 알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보통 지문이 이렇게 있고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나오잖아. 그럼 십중 팔구 얘네들은 기본적인 내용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어떤 전개 방식을 물어봐. 또는 특정한 뭐 A가 있다든지 아니면 밑줄 친 기억이 있다든지 얘네들의 구체적인 의미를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전반적인 기본적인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좀 파악해야 될 필요가 있겠지. 그래서 뭔가 어떤 행동이나 어, 그 다음에 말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좀 장황하게 이루어질 때에는 그 내용을 조금 압축 요약할 수 있는 그러한 좀 힘을 길러보자. 그런 연습을 해보자. 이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또 순서에 맞춰서 이십삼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운영전의 액자 속 이야기는 불 때리죠. 액자 속 이야기래. 액자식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근데 속 이야기는 주인공이 서술한 것이어서, 아하, 속의 이야기는 주인공이 서술했대. 그럼 주인공은 뭡니까? 일 인칭이겠죠. 그러니까 내화는 일 인칭으로 아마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서사는 운영과 김진사의 시선에 포착된 현실을 중심으로 전개가 된다. 운영과 김진사는 뭐가 되겠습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뭐 주인공 정도가 되겠지. 예컨대 운영을 포함한 궁녀들, 아하, 운영의 신분이 궁녀였나 봐. 됐어? 억압하는 대군은, 대군은 왕자야, 왕자. 그들에게 베푼 은혜로 인해 악인으로 단정되, 그러니까 대군이 스토리를 다 주고 있죠. 운영 또는 다른 궁녀를 억압하고 있죠. 그런데 은혜도 베풀어요. 그래서 악인으로 단정되지 않아요. 그런데 음모를 꾸미고 특, 특이라고 하는 새끼가 있어요. 간교한 인물로만 부각이 된다. 뭐 다 설명을 해주고 있네. 이런 인물들의 개입으로 인해 금지된 사랑을 하는 주인공. 하, 금지된 사랑이야. 궁녀 아닙니까? 어? 궁녀는 누구의 것이야? 뭐 임금 또는 왕의 것이겠죠. 어, 뭐 왕자의 것이겠죠. 대군은 왕자니까요. 근데 김진사하고 눈이 맞은 거야, 궁녀가. 그럼 어떻게 해? 사랑을 나눠야죠. 그죠? 어, 근데 그러한 것들을 누가 억압하는 거야? 대군이 억압하는 거야. 그 사이에 개새끼가 하나 있지, 뭐 특이란 말이야. 어, 이런 기본적인 스토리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야. 자, 하는 주인공의 위기도 어느, 여느. 여느는 뭐야? 보통이야, 보통. 일반적인 고전소설과 달리 현실적 긴장감을 띠게 된다. 이로써 이 소설은 현실의 문제를 보다 첨예하게 날카롭게 드러내주고 있다. 야, 여기서 어마어마하죠? 뭐야? 형식적인 거, 액자식 구성이라고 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기본적인 스토리, 인물들도 다 지금 드러났지요. 그렇게 해서 아주 큰 힌트를, 힌트를. 이렇게 쓰는 거 맞냐? 스펠링? 어, 힌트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 됐어요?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십삼 번의 보기도 굉장히 큰 힌트를 줬는데, 야, 앞부분의 줄거리가 어마어마해요. 한번 읽어볼까요? 선비 유영이, 요, 아까 저기 보기에서 없었던 인간이잖아. 유영이. 꿈에서 죽은 운영과 김진사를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아, 알았어. 액자식 구성이잖아. 그러니까 유영과 누가 만나? 어, 운영하고 김진사가 만나지. 그래서 얘네들의 사랑의 이야기를 듣는데 꿈에서. 됐어? 그럼 얘네들이 만난 건 뭐야? 외화가 되겠지. 그럼 내화는 뭡니까? 얘네들의 사랑, 러브 스토리 어떻게 쓰냐? 스토리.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이것도 영어로 쓰자. 사랑. L O V E. Love story. 어, 이걸 듣게 되는 것이야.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다. 아, 러브 스토리 하면 안 되겠네. 그냥 이야기야. 안평 대군은, 아, 아까 대군 나왔었죠? 그 양반의 이름이 안평인가 봐. 궁녀 열 명을 뽑아 욕심쟁이 가르치면서 궁 밖과의 인연을 금했으나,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는, 아, 내 느낌에는 이게 왕이 되지 못한 왕자야. 열 명의 궁녀를 데리고 어, 사궁을 만든 거지. 그 궁 밖과의 인연을 금했으나 궁녀 운영은 김진사와 사랑에 빠졌다. 눈이 마, 눈이 마주친 거야. 김진사의 노비인 특이, 아까 그 특 개새끼였죠? 세모쳐. 꾀에 따라 둘은 도망가려고 운영과, 운영의 의복과 재물을 빼냈다. 그러니까 이 안에 궁이 있어. 궁이 있는데 거기에서 운영과 김진사가 야반도주하기로 작정을 한 거야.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돼? 특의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본문 들어갈게요. 진사는 다른 말은 하지 않고 오로지 일렀습니다. 딴 말 안 하고 그냥 할 말만 했다. 이 소리가 되겠어. 너는 너에다 동그라미 쳐. 널 궁금하게 생각해야지. 재물을 잘 지키고 있겠지. 그럼 너 옆에다 뭐라고 써야 돼? 그렇죠. 특이 되겠죠. 그래서 진사 동그라미, 너 동그라미. 내가 장차 그것을 파, 다 팔아서 부처께 지성으로 발원하여 소원을 해서 오래된 약속을 실천하리라. 지금 다 우리가 알 수 없는 말들이란 말이야. 그지? 오래된 약속을 실천하리라. 오래된 약속이 뭔지도 모르잖아. 일단 밑줄 쳐봐봐. 특은 집으로 돌아가 혼잣말로 일렀습니다. 야, 지금 이거는 일 인칭으로 진행된다라고 아까 얘기를 했잖아. 그런데 거의 뭡니까 지금? 얘네들이 귀신이기 때문에 과거에 있었던 사건들을 다 이해하고 있는 거야. 마치 뭐처럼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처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특이 혼잣말로 일렀습니다. 궁녀가 나오지 못했으니 궁녀 동그라미죠? 이거 누가 되겠어? 운영 되겠죠. 그 재물은 하늘이 내게 준 것이로다. 이 새끼는 어디에만 관심이 있는 거야? 운영이 빼돌린 재물에만 관심이 있는 놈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는 특은 자기 주인의 어, 그 커플의 사랑을, 뭐 사랑 따위는 관심도 없어. 이 새끼는 그냥 그 궁녀가 지니고 있었던 그 재물에만 관심이 있는 새끼야. 특은 벽을 향해 남몰래 웃음을 지었으나 아주 음흉한 새끼죠. 다른 사람이 그것을 알 리가 없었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알아? 귀신이니까. 하루는 특이 자기 옷을 찢고 코를 스스로 때려, 독한 놈이에요. 피를 온몸에 흠뻑 바르고 머리를 풀어헤친 채 맨발로 달려들어와 뜰에 엎드려 울면서 말했습니다. 어느 날 얘는 쇼를 하고 있는 거야. 제가 강도에게 습격을 당했대. 그러고는 기절한 척했습니다. 진사는 어, 김진사지요. 특이 죽으면 재물을 묻은 곳을 알 수 없게 될까 염려되어. 왜 염려를 했어? 부처님께 제사를 지내야 되잖아. 약을 입에 흘려넣는 등 특을 살려냈습니다. 그러자 특이 십여일 만에 일어나 말했습니다. 자, 정리 잘해야 되겠죠? 제가 혼자 산속으로 지키고 있는데 많은 도적들이 갑자기 들이닥쳤습니다. 거짓말이죠. 박살날 것 같아 제가 좆될 것 같아서 죽을 힘을 다해 달아나 겨우 목숨을 보존하게 되었습니다. 다 거짓부렁이란 말이야. 밑줄 친 기억도. 이 보물이 아니었다면 제가 어찌 이런 위험에 처했겠습니까? 이 말은 뭡니까? 너희들 일 때문에 내가 죽을 고비를 지금 넘긴 거야. 죽을 고비를 내가 맞닥뜨렸었던 거야. 라고 쇼를 하고 있습니다. 운명이 이리도 험한데 어찌 빨리 죽지 않는고? 난 그때 되졌어야 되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말을 마친 특은 발로 땅을 차고 주먹으로 가슴을 치며 통곡했습니다. 진사는 부모님이 알까 두려워 따뜻한 말로 위로하여 보냈다가 뒤늦게야 특의 소행을 알고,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이 있잖아. 밑줄 쳐. 특의 소행을 이미 아, 이, 알아버린 거야. 누가? 김진사가.
노비 십여 명을 거느리고 가서 불시에 특의 집을 포위하고 수색을 했습니다. 그러나 금비녀 한 쌍과 거울 하나만을 밑줄 쳐 일부지요. 일부. 운영의 재산의 일부란 말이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 물건을 작물로 삼아, 작물 뭐야? 훔친 물건을 작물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 삼아 관가에 고발하여 나머지 물건들도 찾고 싶었으나 그러지 못했었던 거야. 찾고 싶었으나 일이 누설될까 두려워 고발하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캥기는 부분이 있죠. 어떤 부분이 캥겨요? 지금 불법적인 사랑을 하고 있잖아. 금지된 사랑이란 말이야. 터부. 누구하고 해? 궁녀하고 해. 그러니까 얘네들도 구린 거야. 그러니까 관가에다가 고발을 하지 못한 거야. 진사는 그 재물이 없으면 불공을 드릴 수 없었기에 특을 죽이고 싶었으나 힘으로 제압할 수 없어. 이 새끼 힘이 존나 셌든지 아니면은 그렇게 되면 문제가 커지니까 뭐, 뭐가 됐든 힘으로 제압할 수 없어 애써 침묵하였습니다. 특을 혼내주지 못했다. 이 소리가 되는 것이야. 특은 자기 죄를 알고 궁궐 담장 아래에 사는 맹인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맹인 동그라미 쳐. 점을 친 거야. 야, 여기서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여기 요약을 잘해야 돼. 애들이 여기를 몰라. 자, 갑니다. 내가 며칠 전 새벽에 이 궁궐 담장 밖을 지나가는데 뭐 다 싹 다 거짓말이야. 웬 놈이 궁궐 안에서 서쪽 담을 넘어 나왔소. 도둑놈인 줄 알고 소리를 지르며 쫓아가자 그놈은 가졌던 물건을 버리고 달아났소. 그러니까는 여기 궁궐이 있었는데 도둑놈이 물건을 훔쳐갖고서는 나왔어. 그래갖고 내가 소리를 질렀더니 이 새끼가 물건은 놓고 얘는 도망갔다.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나는 그 물건을 집에 보관하고 있으면서 임자 찾아가기를 기다렸어. 그런데 우리 주인은 본래 염치가 없어서 임자 찾아가기, 찾아가기를 기다리는 게 말이 되냐? 지금 갖다 줘야지. 그런데 우리 주인은 본래 염치가 없어서 내가 물건을 얻었다는 소문을 듣고 몸소 내 집에 와서 그 물건을 찾았어. 내가 그 물건을 보관하고 있는데 우리 주인이 와서 그 물건을 찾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야. 내가 다른 보물을 얻고 단지 비녀와 거울 두 가지만 있다고 대답하자 주인은 몸소 수색을 해서 과연 그 두 물건을 찾아내었어. 주인은 그것도 부족해서 바야흐로 나를 죽이려고 하오. 바야흐로 뭡니까? 곧이야, 곧. 나를 죽이려고 하오. 그래서 내가 달아나려고 하는데 달아나면 길 하겠소? 좋겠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야. 앞에 와봐. 야, 이 특이 맹인에게 하는 이야기의 핵심을 봐봐. 일단 첫 번째 뭡니까? 거짓이야.
거짓이지만 여기는 뭘 내포하고 있습니까? 궁 쪽에서 서쪽에 담을 넘어갔고 무엇인가 도둑놈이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는 뭡니까? 아무튼 여기 살아있는 어떤 핵심을 보자. 이게 뭐야? 주인이 족같은 새끼다. 주인이 욕심이 많은 새끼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세 번째, 내가 도망하면 좋겠니? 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들을 여기서 머금고 있다는 말이에요. 됐어요? 여기까지가 특의 내용, 특이 맹인에게 한 말의 내용 요약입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맹인이 뭐라고 씨부리는 거야? 길하다, 좋다, 너 도망가라 라고 이야기를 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봐봐. 그때 맹인의 이웃, 이웃이 옆에 있다가 이웃에다가 동그라미 쳐. 새로운 인물이잖아. 그 이야기를 다 듣더니 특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듣는 사람이 있었던 거야. 뭐라고 얘기해? 너의 주인은 어떤 사람인데 이처럼 노비에게 포악하겠군요. 니네 주인 참 못됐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요. 특이 말했습니다. 우리 주인은 나이는 어리나 문장에 능해서 누구를 생각하고 있어? 김진사를 생각하고 얘기하는 것이지. 조만간 틀림없이 급제할 사람입니다. 아마 크게 될 놈입니다. 똑똑한 새끼예요. 그런데 이처럼 탐욕스러우니 훗날 벼슬길에 올라 조정에 섰을 때 마음씀씀이가 어떠할지 알 수 있을 것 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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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일입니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주 탐욕스러운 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말들이 전파되어 위에다 소문으로 퍼진 거예요. 궁중으로 들어가 대군에게 알려지게 됐습니다. 뭐야 이거? 좆된 각이죠. 큰일 났어요 지금. 대군은 크게 화가 나서 남궁 사람들에게 서궁을 수색하게 하니. 왜 서궁을 수색하게 했니? 서쪽 담에서 도둑놈이 나왔다고 얘기를 한 거잖아. 근데 이 도둑을 그냥 단순하게 보지는 않았나 봐. 그러니까는 궁녀들 족치는 거야. 제 의복과 제 동그라미 쳐 누굽니까? 그렇죠. 운영이 되겠죠. 보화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당연하겠지. 왜? 빼돌렸잖아. 대군은 서국의 궁녀 다섯 사람을 붙잡아 뜰 가운데에 세우고, 아까 열 명 데리고 들어갔다고 그랬지. 그럼 남궁에 다섯 사람, 서궁에 다섯 사람. 집이 컸나 봐. 눈 앞에 형장을 엄히 갖춘 다음 명령하였습니다. 누구의 목소리입니까? 대군의 목소리죠. 이 다섯 사람을 죽여 다른 사람들을 경계하라. 내 인연들. 다른 마음을 품어? 바깥의 사람과 내통을 해? 니넨 죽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대군은 또 곤장을 잡은 사람에게 지시하였습니다. 곤장수를 헤아리지 말고 죽을 때까지 때려라. 야, 니네 곤장 맞아봤냐? 선생님은요, 여기 롯데월드 옆에 민속박물관인가 있어. 그 선생님이 아들하고 어, 그 곤장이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먼저 우리 아들이 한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눕혀놨어. 그리고 정말 장난삼아 툭 댔거든. 애가 죽는다고 거기서 대굴대굴 굴르더라고. 그리고 난 너무 미안해갖고 그럼 네가 나를 한번 때려봐라고. 내가 다시 누웠어. 날 때렸단 말이야. 근데 아들은 이제 빡이 쳤으니까 아빠를 좀 세게 때렸겠지. 와, 진짜 뼈가 아스러지는 것 같더라고. 진짜 곤장이 너무너무 아프더라고. 근데 지금 뭐라고 씨부리는 거야.
곤장을 잡은 사람에게 야, 수를 헤아리지 말고 죽을 때까지 풀스윙으로 때려라 이 소리야. 이에 다섯 사람이 말했습니다. 한마디 말만 하고 죽겠어요. 대군이 말했습니다. 무슨 말이든지 그간의 사정을 다 털어놓도록 해라. 진실을 얘기해라. 그랬더니 누가 얘기하는 거야? 은섬이 이야기하는 거야. 은섬. 은섬. 얘도 궁녀야. 이름이 참 예쁘죠? 자, 뭐라고 얘기하냐. 남녀의 정은 귀합니다. 천하든 사람이라면 모두 다 있는 법입니다. 이거는 기본적인 욕구다. 남녀 간의 사랑의 욕구는. 한번 깊은 궁에 갇혀 홀로 지내니 꽃을 보면 눈물을 흘리고 눈물을 흘리고 밑줄 쳐. 왜? 남녀 간의 사랑을 느낄 수가 없으니까. 달을 대하여 슬퍼했지요. 매실을 꾀꼬리에게 던져 쌍쌍이 날지 못하게 하고 쌍쌍이 나는 것들은 다 미워. 나의 적이야. 발을 쳐서 제비가 쌍쌍이 깃들지 못하게 함은 부러움과 질투심 때문이었습니다. 미쳐. 부러움과 질투심. 한번 궁궐의 담을 넘으면 인간 세상의 즐거움을 알 수 있음에도 즐거움 밑줄 쳐. 이거 뭐야? 남녀간의 즐거움이겠죠. 저희가 그러하지 않은 것은 어찌 힘이 부족해서였겠습니다. 선생님도 옛날에 여자친구 보면 처음에 손잡았을 때, 처음에 뽀뽀했을 때 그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떨려요. 조금은. 많이 떨리죠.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뭡니까? 남녀 간의 어떤 정의, 기본적인 정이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느껴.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기분이 더럽겠습니까? 다만 저희는 오로지 주군, 주군 동그라미 저 누굽니까? 대군이죠. 위험을 두려워하여 이 마음을 굳게 지키면서 궁중에서 말라 죽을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주군께서는 이제 죄 없는 저희들을 죽이려 하시니 저희들은 황천에서도 눈을 감지 못할 것입니다. 앞에 봐. 자기의 처지를 비관하고 있죠. 그리고 어떤 말도 있습니까? 우리는 궁녀로서 우리 할 도리 다 했다. 그런데 당신은 우리의 기본적인 어떤 욕망, 욕구 이런 것도 헤아리지 않고 계속 억압만 했다. 그래서 원망의 심정도 여기서 보인다는 것이야. 이렇게 되는 것이야. 요 얘기 한마디만 하고 죽을게 라고 은섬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비취가 초사를 올려 말했습니다. 얘는 뭐야? 진술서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은섬이는 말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비취는 초서니까는 글을 쓴 거야. 알았니? 이런 차이가 있어요. 자, 주군께서 보살펴 주신 은혜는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지라 저희들은 감동하고 두려워하여 두려움이 꼭 끼죠. 오히려 글짓기와 거문고 연주만을 일삼을 뿐이었습니다. 이제 씻지 못할 악명이 서궁에 미쳤으니 사는 것이 죽는 것만 못하게 되었습니다. 얘는 얘보다 약간 발언이 부드럽지요. 당신의 은혜가 대단합니다. 씻지 못할 악명을 얻게 되었네요. 그래서 그냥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어떤 악명을 지니게 된 것, 이것을 그냥 죽음으로써 해결하겠다라고 비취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섬의 목소리는 전체적으로 원망의 목소리고요. 비취의 목소리는 전체적으로 그냥 죽여주세요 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본문 내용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자, 순서에 따라서 이십삼 번 문제 마저 해결해 보도록 하자. 자, 그런데 이게 고난도 문제야. 고난도 문제. 자, 답이 이 번이래. 자, 니네 봐봐. 소설이 있을 때 보기가 이렇게 위에 있잖아. 그 다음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선택지가 이렇게 나열돼 있지 않니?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것이 맞, 맞는, 어, 맞은 선택지가 되었든지 간에 아니면 틀린 선택지가 되었든지 간에 선택지는 일반적으로 평가 문제는요, 이렇게 하나의 선택지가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 이건 뭐야? 소설의 내용 파악, 일치 불일치 문제가 되는 것이고, 요거는 뭡니까? 뒤에 있는 부분은 보기와 연결지어서 타당한 것이냐, 타당하지 않는 것인가. 보통 이런 식으로 우리들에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런데 이 번 봐봐. 달아나면 길할 것이라고 말한 맹인의 태도 때문에 주인공의 금지된 사랑은 위기에 처하게 되는군. 야, 얘네의 사랑이 위기에 처하게 되죠. 자, 그런데 달아나면 길할 것이라고 맹인은 분명히 얘기했어요. 근데 얘네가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것은 사실은 맹인이 네가 도망가면 길하다 때문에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맹인 옆에서 듣고 있던 새끼가 누구야? 이웃이 들었죠? 그 다음에 김진사의 족같음에 대해서 또 이야기 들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 소문으로 퍼졌잖아. 소문이 누구의 귀에 들어갔어? 대군의 귀에 들어가고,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위기가 끼게 되는 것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앞에 말도 사실이고 뒤에 말도 사실이지만 중간에 이 부분 맹인의 그러한 말의 태도 때문에 얘네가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은 아니다. 확실하게 이해됐냐? 자, 그러면은 편안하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읽어보도록 합시다. 일 번. 운영도 대군을 배신했지만 특의 배신만이 부각되는 것은 운영이 서술자이기 때문에 어디를 칠까? 여기를 치는 거야. 운영도 대군을 배신한 건 맞죠? 그런데 대군은 운영에게 은혜를 베푼 자란 말이야. 물론 억압도 했지만. 근데 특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뭐야? 나쁜 새끼야. 그렇기 때문에 특의 배신만이 부각된 것은 운영이 서술자이기 때문이겠군. 이 이야기는 어디 있습니까? 보기에 있었지. 오케이? 여기는 뭐야? 소설의 내용의 사실관계. 뒤에는 보기하고의 타당성 문제. 어떻게 푸는지 알겠습니까? 세 번째 갑시다. 특이 남몰래 웃음을 지었다는 진술에서 그 재물은 다 내 거야! 이지랄하고 있잖아. 그의 간교한 성격을 드러내는 서술자의 의도가 느껴지는 건, 서술자의 의도는 뭡니까? 특을 처음부터 끝까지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말이야. 네 번째 갑니다. 궁녀들을 박해하는 대군이 악인으로 단정되지 않는 까닭이, 궁녀들을 박해하는 대군이 분명히 있었지요. 왜? 형틀 갖고 하고 다 때 죽이라고 그랬단 말이야. 단정되지 않는 까닭이 대군의 은혜를 인정하는 비추의 말에서 나타나는 건, 비추도 뭐야? 당신의 은혜가 정말 대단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었죠. 다섯 번째 갑니다. 궁녀들에게 내려진 금기를 부당하다고 느끼면서도 지킬 수밖에 없었다는 은섬의 말에 현실적인 문제가 어떻게 보기를 통해서 첨예하게 드러나는군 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러니까는 금기, 남녀 간의 사랑을 어떻게 막나요? 하지만 우리는 궁녀이기 때문에 지킬 수밖에 없어요. 라고 하는 것은 싹 다 어디 있어? 은섬의 목소리에 있었지요. 자, 그런데 보기하고 연결지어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한 것들 때문에 현실적인 문제가 첨예하게 드러난다. 이러한 진술이 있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첫째는 보기 문제를 제대로 풀 때는 첫째는 내용 파악이 제대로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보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가 돼야 돼? 다리 역할, 교량 역할, 브릿지를, 브릿지 역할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난 다음에 얘의 적절성 문제를 판단해야 된다. 이런 순서를 여러분들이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십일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문제가 쉬워요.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어요. 사실관계 문제죠. 진사는 재물을 찾기 위해 특의 집을 수색했다. 오케이. 맹인의 이웃에 들은 말이 전파되어 궁중에 들어왔다. 소문이 되었고서는 대군이 빡이 쳤지요. 네 번째 갑니다. 대군은 소문을 듣고 서궁을 수색하겠다. 남궁 사람들에게 서궁을 수색하라고 지시를 내렸죠. 오케이. 다섯 번째, 은섬은 억울해하면서도 다른 궁녀를 원망하지 않았다. 분명히 억울해했어요. 왜 남녀 간의 사랑을 막나요? 하지만 다른 궁녀를 어, 특히 이제 사고친 운영이를 원망하는 내용은 어디서 찾을 수가 없었다. 됐어요? 오케이. 이 번 봅시다. 특은 운영이 도둑을 맞았다고 맹인에게 말했다. 야, 어떤 도둑놈에게 소리를 질러갖고 내가 재물을 얻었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운영이 도둑, 그 도둑 맞은 애가 운영이야. 이거 뭐야? 사실하고 전혀 다른 얘기잖아. 오케이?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볼까요? 궁궐의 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뭐 궁궐의 담은 야, 주관식으로 생각해봐라. 궁궐의 담은 뭐냐? 뭐 운영과 진사를 가로막는 어떤 장애물이 될 수가 있겠고, 그죠? 그 다음에 어, 대군이 그 궁녀들에게 미치는 어떤 억압의 힘이 될 수도 있겠고, 뭐 그런 것들이잖아. 바깥 세상과 안의 세상을 구분해주는 어떤 경계선이 될 수도 있겠고. 자, 봤더니 답이 사 번입니다. 다른 것도 안 읽을게요. 담을 넘는 것은 대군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야. 대군은 뭐야? 이 궁녀들의 소유주란 말이야. 소유를 하고 있었던 사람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넘는 것은 금기사항이잖아. 그래서 대군의 힘에 도전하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어, 좀 그지 같고요. 집에 가서 엄마한테 물어보세요. 이십사 번 한번 가볼까요? 기억의 상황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을 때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고사성어가 나왔네요. 자, 그런데 기억을 봤더니 자, 기억을 한번 읽어볼게요. 박살날 것 같아. 누구의 목소리야? 특의 목소리죠. 죽을 힘을 다해 달아나 겨우 목숨을 보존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봐. 내가 도둑놈한테 그냥 목숨을 잃을 뻔했어요. 근데 내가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야. 그럼 이거 뭡니까? 위기죠, 위기. 위기와 연결되는 거 찾아봐. 내우외환, 명재경각, 사고무친, 오리무중, 자승자박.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것은 다섯 개 다 알아야 돼.
음. 이거는 뭐야? 안팎으로 문제가 있는 거죠. 얘가 바로 뭐야? 위기야. 명재경각 친구들 뭐 있습니까? 초미지급 있죠. 예전에 했어. 풍전등화 있죠. 얘네들 다 위기하고 연결되는 것이야. 사고 무치는 뭐야? 주변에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다 적밖에 없어요. 오리무중 뭐야? 깜깜이 아무것도 앞으로 할 수가 없어요. 뭐 이런 것들. 자승자박은 뭡니까? 자기의 행동이나 말 때문에 자기가 오히려 위기를 겪게 된다. 자, 정리합시다. 자, 됐습니까? 제발 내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필기 내용을 잘, 어, 필기를 잘 해놓고 핵심적인 내용을 외워가면서 고사성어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다섯 개는요, 정말 중요해요. 됐어요? 자, 오늘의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어떤 말이나 행동들이 장황해지면 걔네들을 단순하게 압축 요약해보자. 감사합니다. 고승현이었습니다.